마을버스 기사 할아버지의 삼십 년 약속. 여러분, 삼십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지켜온 약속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경상북도 작은 시골 마을 육십육 세 김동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이 되면 반드시 한 곳에 정차합니다. 그런데 그곳에는 승객이 단 한 명뿐이에요. 이 할아버지가 삼십 년간 지켜온 작은 약속이 온 마을을 울린 이야기. 경북 영천시 작은 마을. 김동수 할아버지는 삼십 년간 마을버스 기사로 일해오셨습니다. 그런데 할아버지에겐 특별한 승객이 한 분 계세요. 바로 휠체어를 타고 계신 박순례 할머니, 칠십팔 세입니다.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할아버지는 할머니 댁 앞에서 버스를 세우고 직접 내려서 휠체어를 들어 올려드려요. 이때 할아버지는 항상 똑같은 인사를 하세요.
할머니, 오늘도 예쁘시네요. 어디까지 모셔드릴까요?
삼십 년 동안 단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건네는 이 인사. 할머니는 매번 수줍게 웃으시며 답하세요.
병원까지만 부탁드려요, 기사님.
박순례 할머니는 이십 년 전 교통사고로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셨어요. 자식들은 모두 서울로 떠나고 혼자 지내며 이 마을버스가 유일한 교통수단이었죠. 처음엔 다른 승객들이 불편해했어요. 휠체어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. 그런데 김 할아버지는 절대 재촉하지 않으셨어요.
천천히 하세요. 우리 시간 많아요.
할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은 마을 전체를 바꿨어요. 불편해하던 승객들도 점차 할머니를 도와드리기 시작했거든요. 할머니가 며칠 안 타시면
우리 할머니가 왜 안 오시나?
걱정하실 정도로 진짜 가족 같은 정이 생겼어요. 그런데 작년 할아버지에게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. 오랜 운전으로 허리와 무릎이 악화되어 더 이상 운전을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. 은퇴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죠. 할머니는
내가 이제 어떻게 병원을 다니지?
걱정하셨어요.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마을 사람들이 나선 거예요. 김 기사님이 삼십 년간 보여주신 그 마음을 우리가 이어가겠다면서요. 할아버지의 은퇴식 날 할머니가 직접 쓴 편지를 전해주셨어요.
기사님, 삼십 년 동안 저를 예쁘다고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제가 이 나이에도 예쁘다는 말을 들으며 살 수 있었어요.
여러분, 작은 친절 하나가 어떻게 삼십 년을 이어져 온 마을의 사랑으로 변했는지 보셨죠? 오늘도 예쁘시네요. 라는 단순한 인사 한마디가 한 할머니의 삶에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. 우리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계세요. 묵묵히 작은 친절을 베풀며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시는 분들 말이에요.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사랑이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따뜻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.